자, duel을 즐겨보자! Duel! 꽤 하는걸? 받아라! 바로 지금! 나도 가만히 있을 순 없겠어! 정말 끝내주는데? 내가 할 차례야! Draw! 마법 카드 발동! 히어로 얼라이브!
패에서 어더스터 골드를 버리고 효과 발동. 몬스터를 특수 소환. 덱에서 이블 히어로 한 장을 버리고 효과 발동. 그 도전 기꺼이 받아주마. 그따위 건 통하지 않아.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 히어로 최고! Duel 최고! 히어로의 힘을 보여주겠어! 간다! 네오스! 마법 카드 융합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플레임 윙맨!
플레임 슛!
드로우!
시니스터 네크롬을 묘지에서 제외하고 효과 발동. 덱에서 고른 카드 한 장을 패에 넣는다. 마법 카드 다크 퓨전 발동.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라. 효과 발동. 나의 진영으로 내려와라. 의외로군. 네가 이렇게까지 싸울 수 있을 줄이야. 방해는 용서할 수 없다. 겨우 그 정도인가. 어리석긴 빼앗은 영혼을 힘을, 그 원한을 짊어지고 힘으로 바꿔라. 등장하라, 이블 히어로. 힘 앞에 다른 모든 건 무력하다.
자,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샤이닝 네오스 윙맨! 몬스터 효과 발동! 아직이다! 날려버려!
가라. 공격! 사라져라! 다크 카타스트로프! 나의 힘이, 정의가.
이 듀얼을 받아들이겠어! 듀얼! 자, 어떤 덱인지 한번 구경해볼까? 뭐? 너도 카드의 정령을 볼 수 있는 거야? 아니, 너 역시 듀얼 몬스터즈가 선택한 duelist란 거구나. 운명을 조종하는 힘이라니. 그런 건 사실 존재하지 않아.
힘이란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게 아니야. 위대한 사명을 이루기 위한 거라고! 강하다. 내 차례다. 드로우! 마법 카드 발동! 히어로 얼라이브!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 난 절대 인정 못해. 아직 멀었어. 마법 발동! 서로 봐주는 건 없기로 하자. 나와라! 전력을 다하겠다! 아니, 이걸로 타오르지 않는다면 난 가짜 duelist라고! 이제부터다! 난 이 순간을 기다렸다. 부탁한다, 네오스! 나의 히어로 덱도 예전과는 비교도 못할 만큼 진화했다. 몬스터를 융합 소환! 하나밖에 모른다 해도 나의 영원한 favorite 히어로다! 히어로들과의 유대를 걸고 반드시 쓰러뜨리고 말겠어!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브레이브 네오스!
이 약육강식의 세계를 힘으로 지배하지 않으면 목적을 이루는 건 불가능하다. 등장하라! 가장 흉악한 이블 히어로! 나의 진영으로 내려와라.
마법카드 발동! 네오스 퓨전! 레스 오브 네오스! 브레이브 네오스의 효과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다. 이럴 수가. 방심했어. 오시리스 레드라고 깔보다 큰 코 다칠걸?
리버스 카드 오픈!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데? 자, 신나게 즐겨보자고! 자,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샤이닝 네오스 윙맨! 네 힘을 보여줘! 산산조각 내버려! 강하다. 전술을 다 읽었다고 생각해도 그렇지가 않아. 덤벼라! 재주가 많은 녀석이군. 아! 으아! 이번 차례에 날 쓰러뜨리지 못한 걸 후회하게 될 거다. 어우!
몬스터를 일반 소환!
아니, 섀도우 미스트의 효과 발동!
효과 발동!
이럴 수가. 절대 무적의 궁극적인 힘이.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 아직 끝나지 않았어. 몬스터를 링크 소환!
패스. 어더스터 골드를 버리고 효과 발동! 악을 쓰러뜨리기 위해서라면 악이라도 되겠다.
이놈이 보여주마. 우리들의 유대의 상징, 궁극의 힘! 가자! 내 히어로들이여! 나타나라! 궁극의 엘리멘틀 히어로 배틀이다!
가라!
배틀!
난 힘이 가리키는 길을 그대로 나아갈 뿐.
차례를 마친다! 방심하면 한순간에 당할 거야.
소용없다. 보여보거라. 너의 힘을!
서두르지 마. 승부는 지금부터니까.
아니, 말도 안 돼. 하지만 마음속 어둠이 사라지는 일은 없다.
졌다.
보여주마. 절대무적! 궁극적인 힘을 해방하라! 초융합!
초융합! 역시 듀얼은 최고야!
절대적인 힘 앞에 다른 모든 건 무력하지.
난 어둠에 물든 게 아니야. 너 같은 녀석을 쓰러뜨리기 위해 어둠의 힘을 손에 넣은 거다! 우리 차례야! 드로우! 마법 카드 미러클 컨택트 발동! 승부는 이제부터야! 트리플 컨택트 융합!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네뷸라 네오스! 어떤 듀얼이 됐건 온 힘을 다할 뿐이다!
준비해라. 편히 죽을 순 없을 거다.
평행세계에서 돌아와라! 드로우! 이게 네오스페이스를 지키는 힘이다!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 마법 발동! 끝까지 전력을 다하겠어. 히어로는 반드시 이긴다! 히어로의 힘에 쫄기라도 한 거야? 꼭 당신이 보여줬던 빛처럼. 듀얼! 내가 할 차례야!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에어맨! 역시 쉽게 이길 수는 없는 건가?
악마족 전용 융합 카드 다크 퓨전 발동! 등장하라! 이블 히어로!
어디 즐겨볼까?
카드를 한 장 드로우. 카드를 세트. Turn end다. 함정 발동. 왜 그러지? 듀얼은 이제 막 시작했을 뿐인데.
내 차례다! 드로우!
시니스터 네크롬을 묘지에서 제외하고 효과 발동! 링크 소환.
네오스 퓨전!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브레이브 네오스! 공격한다! 레스 오브 네오스! 브레이브 네오스의 효과 발동! 이겼다! 방심했어! 차례를 넘기겠어!
방심하면 한순간에 당할 거야. 자, 부탁한다. 역시 쉽게 이길 수는 없는 건가? 대단한 걸. 나에게 힘을 빌려줘. 아니, 아직이다. 항상 의지하고 있다고. 내 차례다. 어우! 마법 카드 발동! 히어로 얼라이브! 마법 발동!
싸우지 않는 전사에게 흥미없다.
평행세계에서 돌아와라! 모습을 드러내라! 지금 나에게 필요한 카드는 가자 네오스! 마법 카드 융합 발동! 내가 아끼는 카드를 보여주지! 엘리멘틀 히어로 프레임 윙맨 프레임 슛! 보여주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패에서 어더스터 골드를 버리고 효과 발동. 시니스터 네크롬을 묘지에서 제외하고 효과 발동. 마법 카드 다크 퓨전 발동.
나와라!
이블 히어로 인페르노 윙 헬 백파이어.
나와라! 네오스페이션 블랙 팬서! 트리플 컨택트 융합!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네뷸라 네오스! 마법 카드 발동! 미라클 퓨전! 어떤 듀얼이 됐건 온 힘을 다할 뿐이다! 보여주마! 우리들의 유대의 상징! 궁극의 힘! 가자! 내 히어로들이여! 나타나라! 궁극의 엘리멘틀 히어로!
힘 앞에 다른 모든 건
무력하다!
발버둥 쳐도 곧 네 라이프는 사라진다.
가라!
가라.
아자! 오랜만에 재밌는 듀얼 고마워!